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에코프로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입니다. 현재 시간은 팔월 삼일 오전 아홉 시 삼십오 분을 지나고 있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요즘에 가장 핫한 그룹이죠. 에코프로 그룹, 에코프로랑 에코프로비엠. 이제 에코프로가 지주사고요. 에코프로비엠이 이제 이차전지 사업을 영위하는 자회사입니다. 그거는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오늘은 일단 보면은 삼 퍼센트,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지금 삼 퍼센트 올라가고 있고요. 에코프로비엠은 어, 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네요. 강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사십만 원은 못 뚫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어, 이 요즘에 이 굉장히 변동성이 심했잖아요. 에코프로랑 에코프로비엠. 그래서 지금 이게 오르든 떨어지든 어, 만족을 못 하실 것 같아요. 왜냐면 이와 백오십만 원까지 갔었다가 지금 백십오만 원 떨어졌고, 사실 지금 백만 원 넘냐 마냐 할 때가 엊그제 같은데 지금 백만 원 훨씬 위에 있는데도 이게 올라간 것 같지가 않아요. 그죠? 백오십만 원까지 찍고 내려와다 보니까 이게 느낌이 그러네요. 에코프로비엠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십만 원 돌파한 게 엊그제 같은데 오십팔만 원까지 갔다 와 보니까 얘가 지금, 어, 지금 최고점에 샀었으면은 오십 퍼센트 손실입니다. 그 정도로 지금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한 주, 지난주였죠. 그리고, 어, 이 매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그게 뭔 소리냐? 이제 여기저기서 국내외뿐만, 국내뿐만 아니라 국내외 외국 이제 증권사들까지, 이제 아이비들까지 매도 리포트를 쏟아내고 있는데, 그럼에도 이 웃긴 게 있습니다. 이 보시면 매도 리포트를 내면서 자기네들은 매집을 해놨다. 연기금도. 이거는 이제 에코프로고요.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도 한번 보겠습니다. 매도, 매도 리포트를 내면서 이거는 기관까지 다 사놨어요. 기관에다가 연기금까지. 이게 무슨 뜻을 의미하냐? 결국 버티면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이 사람들이 그냥 들어왔을 리가 없어요. 이 사람들도 지금 과열되어 있는 걸 알고, 어, 지금 확 빠질 수도 있다는 걸 알고 있는데 지금 들어왔다는 건, 어, 결국 올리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런 뉴스도 있었잖아요. 지금 에코프로 비엠 등 불법 공매도 수두룩하다. 이 다 얘네들이 짜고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매집해서 올려놓은 다음에 이 매집을 해갖고 올려놓습니다. 그러면은 개인 투자자들이 또 달려들어요. 그러면 이제 그때 빼면서 공매도 치는 겁니다. 이게 진짜 뻔한 수법이에요. 근데 지금 이 에코프로는, 에코프로 비엠은 이게 너무 잘 먹혀, 얘네 입장에서. 그러니까 이게 자꾸 이걸로 장난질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리고 여기는 저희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고요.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번 보내주시면 여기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독자가 칠천사백구십칠 명, 칠천오백 명이 다 돼갑니다. 이런 뉴스, 정보, 시황 이런 거 저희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니까 어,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무료니까 그냥 들어오셔서 정보만 받아가세요. 문자로 숫자 삼 딱 하나 문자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대응을 잘 해야 돼요. 지금 이 에코프로랑 에코프로비엠은 어, 차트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차트가 의미가 없다는 게 뭐냐면, 보통 우리가 이렇게 이동평균선이나 캔들을 보고 차트 설명을 해드리는데 얘는 뭐 하루에도 이만큼 올라가고 이만큼 내려가고 이러니까 이게 차트 설명이 조금은 애매하다. 그래서 당연히 지금은 신규 매수 추천하진 않습니다. 왜냐면 둘이 둘 다 너무 차트가 깨져 있고 변동성이 너무 심해서 좀 이 시장에 관심이 딴 데로 쏠릴 때까지는 조금은, 일단은 지금 초전도체로 많이 쏠리고 있으니까 조금은 더 지켜보고 판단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그리고 최고점에 물렸다, 나는 물렸다, 그런 분들은 어, 조금 장기 투자 하셔야 됩니다. 어차피 이거 보면은 시간 지나면 올라갈 주식들은 확실하니까 조금 장기로 해서 시간 지나서 조금 투자금을 회수하는 게 낫지 않나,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부터 잠시 저희 텔레그램 방 활용하는 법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영상 중간중간에 텔레그램에서 이제 뉴스를 보여드리는데, 그런 뉴스 기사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종목 추천도 해드립니다. 보시면 이게 이십팔 일 금요일 날짜인데 시간을 보셔야 돼요. 아홉 시 십삼 분, 아홉 시 십삼 분에 대봉 엘에스 딱 추천을 드렸습니다. 아홉 시 십삼 분이 언제냐? 차트에서 보시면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 이 지점에서 저희가 추천을 드렸고 이날 대봉 엘에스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딱 그날 상한가 가는 종목, 급등하는 종목 이런 식으로 잡아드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된다? 들어오셔야 된다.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번 보내주시면 여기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가 칠천오백 명, 칠천오백 명이 넘었어요. 이분들은 다 이런 거 받아가시고 이런 주요 공시 이런 거 다 받아가시고 투자하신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뒤처지지 않거나 이런 단타 종목 잡으시려면 여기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니까 오른쪽에 번호로 숫자 삼 번 꼭 보내주세요. 그럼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다음 종목은 지니너스입니다. 지니너스. 지니너스는 여기 보시면 저희가 유월 달에 계속 추천을 드렸어요. 유월 십오일에 한번, 이십이일에, 이십삼일까지 이렇게 날짜를 보시면 계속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 날짜가 언제냐면은 유월 이십삼일 이, 이 지점이거든요. 이 지점. 이 지점에서 저희가 계속 추천을 드려서 한 달도 안 돼서, 거의 한 달도 안 돼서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저희가 이런 식으로 어 이제 종목 잡아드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혼자 단타하시긴 힘듭니다. 장투야 어 뉴스 기사 보고 저희 영상 보시면서 장기적으로 가져가시면 되지만, 단타는 그날그날 수급이랑 어, 단기적인 시세를 쫓아가야 되는데 그런 건 혼자 잡기가 힘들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식으로 잡아드린다 말씀을 드리고요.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또 하나 기가 막힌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 저희가 이제 유월 이십팔일에 날짜를 보셔야 돼요. 유월 이십팔일 이렇게 영상까지 올려드렸습니다. 영상과 함께 유월 이십팔일에 추천을 드렸는데 유월 이십팔일이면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 이 지점에서 지금 삼만 원 선에서 추천을 드렸는데 지금 오만 원이 넘었어요. 오만 원이. 상한가까지 한번 나왔습니다. 중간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다 잡아드린다. 그리고 저희가 계속 말씀드려요. 계속 잡아드립니다. 어떤 식으로 잡아드리냐? 한미반도체 유월 이십팔일에 추천을 드렸는데 저희가 칠월 십삼일에 계속 추천을 드렸습니다. 칠월 십삼일 이날은 상한가까지 나왔어요. 근데 사람들이 상한가 나오면 아 이제 다 오른 거 아닌가? 저희는 그것도 알려드립니다. 아닙니다. 저희 투, 추천 또 드리면 계속 올라갑니다. 이거 보세요. 상한가 나오고도 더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올라가는 거 지속적으로 잡아드린다. 한 번만 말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잡아드립니다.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 이런 뉴스, 관련 뉴스랑 왜 올라갔는지 이런 내용까지 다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 공부도 되고 주식 투자도 되고 일석이조입니다. 일석이조. 그래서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번 보내주시면 저희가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아무나 보내드리는 게 아니에요. 문자를 주셔야만 저희가 초대 링크를 보내드려요. 왜냐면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지금 칠천오백 분이 계시거든요. 사람이 너무 많아지면 여기가 어지러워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만 따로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선별적으로 선별적인 인원만 보내드린다. 그래서 이 칠천오백 명은 다 이런 정보 받아가시면서 투자하시는데 여러분들도 들어오셔서 이런 거 잡고 이런 뉴스 받아가고 단타도 하고 장투도 하고 이런 거 이렇게 받아가셔야 됩니다. 장투도 보여드릴게요. 루닛, 저희의 대표적인 장기 투자 종목 루닛입니다. 루닛. 루닛 보시면 루닛도 날짜를 보셔야 돼요. 일월 이십오일, 일월 이십오일에 추천을 드렸어요. 차트에서 볼게요. 루닛 보세요. 일월 달이면 이때입니다. 이때 표시해 드릴게요. 일월 이십오일이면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 이 지점 저희가 사만 원 지점에서 추천을 드려서 지금 십팔만 원, 네 배 이상 상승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장투도 잡아드린다. 그래서 단기 투자뿐만 아니라 장기 투자까지 이런 거 다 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아침마다 시간 보시면 여덟 시, 여덟 시부터 이렇게 뉴스 다 올려드리고요. 아침에 이렇게 뉴스 바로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칠천오백 분이랑 같이 투자하세요. 혼자 하시면 힘들어요. 정보에서 뒤처집니다. 속도에서 뒤처지고. 그래서 칠천오백 분이랑 같이 발맞춰 가려면 적어도 뒤처지면 안 되죠. 그래서 들어오셔서 투자 정보 받아 가시라. 무료입니다. 무료. 그래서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번 꼭 보내주세요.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만의 무료 텔레그램방 운영 중이고요. 누구에게나 매일 다섯 개 이상의 종목을 무료로 추천드립니다. 경제 시황, 뉴스 기사 제공, 장 마감 후에는 특징주 정리까지 해드리고요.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랑 블로그에 와보시면 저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 글 어마어마하게 있으니까 확인 가능하십니다. 입장 방법은 아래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을 보내주세요. 오른쪽의 번호와 동일한 번호입니다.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하지 마시고 같이 들어오셔서 정보 실시간으로 받으시면서 수익 나시는 재밌는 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